허수특, 수업 내내 손만 바쁘다. 강사가 판서하는 대로 다 받아 적고 색깔펜, 형광펜에 집착한다. 모든 걸 다 적어야 안심이 되고 다 적어야 공부한 것 같다. 수업 끝나고 다시 보면 도통 이해가 안 된다. 노트는 화려한데 머릿속은 텅 비어있다. 그러다 자기 합리화를 시작한다. 이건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음. 어차피 이거 안 하고 1등급 나왔다는 사람 있음. 강사 이름 검색해서 좋은 평은 무시한다. 별로였다는 후기만 찾아 읽으며 드랍을 합리화한다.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비효율적인 자기 방식만 고집하며 제자리 걸음을 반복한다. 상위권은 완전히 다르게 공부한다. 수업을 들으며 하는 생각부터가 다르다. 지금 듣는 수업이 어려워서 고민이라면, 강의 체화가 의심이 된다면 이 영상 하나로 해결될 것이다. 강의 흡수력 10배, 지금부터 시작이다.
누나, 시대 재종 수업이 생각보다 어렵네. 템포가 빠르고 따라가기 어렵고 이러니까 복습도 미루게 돼. 이러면 그냥 드랍해야 할까?
예습은 하고 수업을 듣고 있는 거야? 대부분 복습은 열심히 하는데 예습은 간과하는 경향이 있어. 심지어 수학 인강을 미리 문제 풀지 않고 강사의 풀이만 감상하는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아. 국어도 스스로 지문을 분석해보지 않고 라디오처럼 틀어놓기만 해. 어려운 수업일수록 예습을 하면서 따라가려고 해야 해. 최소한 인강을 듣기 전에 스스로 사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해. 시대재종에서 화학 강준호 강사의 수업은 어렵기로 유명해. 재종생들도 따라가기 어려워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나는 수업에서 얻어갈 것이 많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업 내용을 최대한 흡수하고 싶었어. 그래서 수업할 내용을 미리 인강으로 예습해갔지. 특히 양적 관계, 중화 반응 같은 킬러 파트는 인강 김준 강사의 크포와 기출을 미리 마스터하고 수업을 들었어. 그런 상태에서 강준호 강사의 고난도 수업을 들으니 이해도가 확 높아졌어. 미리 수업 나가는 파트를 예습해가면 머릿속이 예열되고 수업이 훨씬 잘 들리거든.
나는 필기할 게 너무 많아서 힘들어. 열심히 판서 옮기다 보면 수업이 끝나 있어. 복습하려고 보면 뭔 말인지 모르겠고.
필기에 집착하면서 색깔펜 들고 강의 내용 전부를 옮기려는 학생들이 많아? 오히려 팔짱 끼고 듣다가 내가 몰랐던 지점, 얻어갈 부분만 필기하는 게 효과적이야. 강의를 들을 때도 메타인지를 활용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게 핵심이야. 지금 듣고 있는 수업이 어려워서 고민이라면 꼭 예습해보는 걸 추천해. 특히 고등학생이라면 쉬는 시간 10분만 투자해서 오늘 진도 나갈 내용을 훑어보는 것만으로도 전체 구조를 파악할 수 있고 수업 내용 이해도가 10배는 올라가게 될 거야.
국어는 어떻게 예습해야 해?
국어 강의를 듣기 전에 스스로 지문과 선지에 대해 분석해봐야 해. 그 후 수업을 들어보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나 새로운 분석 포인트를 발견할 수 있어. 이게 바로 내가 복습해야 할 대상이야. 이렇게 복습 대상을 정해놓고 다음 문제 풀이에 의식적으로 적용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강의 내용이 체화되는 거지. 이원준 강사 수업은 어렵기로 유명해. 근데 체화한다면 비문학에서 스키마라는 엄청난 무기를 갖게 돼. 과연 강사 수업 내용의 전부를 체화할 수 있을까? 절대 불가능해. 내가 좋다고 느껴지는 것, 실전에서 할 수 있겠다 싶은 것 위주로 비슷하게 따라가는 거야. 처음부터 강사와 비슷한 스키마를 그릴 수 있을까? 당연히 어렵지. 근데 복습하면서 강사의 스키마에 익숙해지고 예습하면서 스스로 그려보고 또 수업 들으며 강사와 비교해보고 이런 과정 속에서 점점 비슷해지는 게 느껴질 거야. 수업을 들으며 이 문단은 이렇게 스키마를 처리하겠구나 예상이 된다면 체화가 되고 있는 거겠지? 처음엔 어떤 내용을 메모할지도 감이 안 잡히겠지만 수업을 거듭할수록 스키마를 단순화할 수 있게 돼. 머릿속에서 처리하는 부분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나만의 스키마를 만들 수 있는 거지. 핵심은 수업을 듣기 전 스스로 나름의 스키마를 그려보고 강사의 스키마와 비교하면서 얻어갈 포인트를 정리한 뒤 의식적으로 적용하려 노력해야 된다는 거야.
수학은 맞춤 문제도 인강을 다 들어야 할까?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는 당연히 미리 풀어봐야 해. 여기서 맞춘 문제랑 틀린 문제, 애매한 문제를 구분해. 간결하게 풀이해서 맞춘 문제는 그냥 넘기고 배워갈 만한 문제들만 인강을 들으면 돼. 내 풀이와 강사의 풀이를 비교하며 막힌 지점을 캐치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거지. 더 간결한 풀이를 배우면 그 발상을 정리해서 복습하고 암기해. 이런 발상이 다른 문제에 변형되어 나와도 풀 수 있게 되는 순간 체화가 되는 거야. 대치동 암흑의 스킬로 거리곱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나는 이동준 강사에게 배웠는데 수투를 보는 눈이 달라져. 거리곱이 마지막 계산 한 줄 줄이는 것뿐이다 라고 말하는 건 거리곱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거야. 식 위주의 풀이를 하다가 그래프 관점이 열리면 풀이가 훨씬 간결해지거든. 이동준 강사 수업도 많이 어려운 편이야. 사실상 시대인재 재종의 수학 수업은 이미 뉴런은 기본 베이스일 정도로 수업 난이도가 있는 편이지. 근데 수업 따라가기 어려우니 회피하면서 거리곱 없어도 다 풀려 이런 마인드로 공부하면 사실상 강의를 듣는 의미가 없거든. 내 풀이보다 조금이라도 좋은 풀이, 간결한 풀이를 배우기 위해서 수업을 듣는 거고 그렇게 어려운 수업을 머리 지끈거리며 따라가야지만 또 한 번 큰 성장이 따라와. 비슷하게 화학 강준호 강사의 수업은 가장 간결한 풀이를 알려줘. 풀이를 별도의 공간에 하는 게 아니라 자료 안에서 전부 처리하시는 걸로 유명하지. 중화는 압도적으로 좋은데 나도 처음에는 따라가기 어려워서 그냥 표 그려서 풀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합리화했어. 근데 반복적으로 풀이를 복습하고 예습에 공들여서 따라가다 보니 결국 체화되는 순간이 오더라. 어려운 강의로부터 하나라도 더 배워가려면 이거 안 해도 풀 수 있어 라는 자기 합리화로부터 벗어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제 예습을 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줄게. 먼저 예습을 하면 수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자연스럽게 수업이 재밌어져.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처럼 예습을 통해 미리 알고 가면 수업 시간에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 예습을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 귀에 들어오는 정보의 양과 질이 달라지거든. 결국 수업을 듣는 목적은 내가 모르는 것을 배워가기 위함이야. 특정 강사의 수업을 따라간다면 어떤 말을 할지 예상이 되어야 해. 1등급 학생들은 수업을 들을 때 두 가지 종류의 사고를 해. 이렇게 설명하겠지? 이렇게 풀이하겠지? 예상을 해. 강사가 할 말이 미리 들리는 거지. 예상대로 말하면 공감되고 재밌어. 근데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사고한다고? 이렇게 풀이를 전개한다고? 하는 순간이 있어. 알지 못한 포인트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거지. 내 능력치 이상의 내용은 듣다가 박수를 치고 싶을 정도로 감탄하게 돼. 난 실제로 시대 재종과탐 수업 들으면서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 수업을 듣는 이유도 이 포인트 때문이야. 새로운 걸 얻어가고 발전하는 거지.
예습이 복습에도 도움이 된다던데 이건 왜 그런 거야?
예습을 하면 수업을 듣는 순간 내가 복습해야 할 대상이 명확해져. 내가 수업할 때 집중해야 할 포인트를 알고 들어가는 거지. 예를 들어 예습을 통해 30%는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해보자. 그럼 나머지 70%에 집중하게 되고 복습이 필요한 부분이 명확하게 드러나 복습의 효율도 크게 높아지는 거야. 복습할 때 꼭 필요하다고 했던 깔때기 복습법 기억하지? 수업을 듣는 순간부터 이걸 활용할 수 있게 돼.
나는 복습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예습도 열심히 해봐야겠네.
예습과 복습의 균형 잡힌 접근이 효율을 10배로 높여줄 거야. 예습을 통해 수동적인 학습자에서 능동적인 학습자로 바뀔 수 있어. 강의를 단순히 듣는 것에서 강의와 대화하는 수준으로 학습의 질이 달라지는 거지.
그럼 어떤 수업을 선택해야 할까?
과하게 어렵지도 너무 쉽지도 않은 나한테 필요한 수업을 선택해야 해. 실전 개념 공부도 안 하고 N제 해설 강의 듣고 있으면 안 되겠지? 마찬가지로 1등급 학생이 기초 개념 듣고 있으면 시간 날리는 거고 재종 수업도 마찬가지야. 나는 시대재종을 다닐 때 선택 특강과 인강을 병행해서 수업 효율을 극대화했어. 수업은 단순히 수동적으로 듣는데 그치지 말고 나에게 꼭 필요한 수업인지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해. 만약 수업에서 얻을 게 별로 없다고 느껴진다면 선택 특강이나 인강을 활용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 실제로 나는 영어가 정규 수업보다 선택 특강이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1년 내내 정규 수업은 드랍하고 선택 특강만 따라갔어. 과탐 수업은 난이도가 높지만 얻어갈 게 많았기 때문에 전부 다 들었어. 서바이벌 시즌을 잘 따라가기 위해서는 초기부터 강사의 스킬을 최대한 체화해두는 것이 중요하거든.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하고 부족한 부분은 인강으로 보충하며 따라가면 대부분 소화할 수 있어. 만약 일정 기간 동안 수업을 들어본 후에도 수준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된다면 과감히 드랍하고 그 시간에 자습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실제로 재종에서도 수업 드랍하고 자습하는 학생들 많아. 스스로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공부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게 중요한 거지. 결국 재종이라는 체계적인 환경에서도 메타인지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해. 항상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방식으로 공부하며 쏟아지는 콘텐츠 중에서도 우선순위를 두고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야 해. 지금 어려운 수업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면 예습하면서 최대한 따라가봐. 어려운 수업은 들을 당시에는 힘들지만 결국 엄청난 성장을 가져다 줄 거야.